오늘 비유 보면은 이제 이 유대인들이 선민사상에 빠져가지고 영적으로 이제 교만한 내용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. 보면은 하나님께서 뭐냐면 부르실 때 시간대 따라 다 부르셨잖아요. 보면은 그래서 먼저 온 사람들이, 먼저 구원받은 사람들이 이 유대인들인데, 이 유대인들이 항상 자기들이 선민이고 나머지들은 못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. 근데 그것 때문에 이 유대인들이 오히려 하나님 나라 확장에 전도에 방해돼요. 그래서 우리가 항상 생각해야 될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, 사실은 그 전도나 복음에 방해되는 게 신자가 제일 방해돼요. 신자가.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, 이제 여러분들 잘 모르시, 부모님이 이제 예수 믿는다, 예수 믿었던 자녀들은 다 이해가 되는데, 제일 믿음 떨어지는 게 부모들 때문에 믿음이 떨어져요. 왜 믿음이 떨어지냐면은 거의 보면은 이 불신앙한다, 부모들. 그래서 경제적으로 어려워서 그러는데, 근데 그게 틀린 거거든요. 경제적으로 어려운 게 아니라 경제적으로 어려울 수밖에 없도록 살아요. 뭔가 믿음으로 사는 게 아니라 자꾸 속는다고요. 그러니까 제일 그거 하는 게 뭐냐면은 이 부모들이 뭘 많이 생각하냐면 돈이 없어서 돈 때문에 애들 교육을 못 시키고 이 생각을 하거든요. 근데 예전에도 이제 세인이가 중학교 때 이제 뭐 공부 좀 봐주기도 하고 같이 그 피아노 치고 이제 가야 되니까 피아노 토요일 날 이제 만나가지고 뭐 양육한다 치고 이제 같이 찬양도 연습하고 그랬는데, 그 물어봤죠. 야, 니네 반에서 1등 하는 애, 걔 학원 다니냐 안 다니냐? 학원 안 다닌다. 그럼 어떻게 해? 엄마가 가르친다. 그래서 내가 그렇지. <laughs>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엄마가 가르쳐가지고 얘 전교 1등 한다는 거야. 내가. 그러니까 그게 돈이 필요한 게 아니라 교육에 대한 이게 안 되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내가 공부를 못하는 게 아니라 공부를 못 시킨 거란 말이에요, 보면은. 그러니까 돈이 없어서 공부를 못하는 게 아니라 교육에 대한 마인드가 없어서 못하는 거예요. 네, 그러니까 이거를 뭐냐면은 자꾸 세상적으로 자꾸 생각을 하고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자녀들이 거의 다 불신앙이 생기고 신자들이 불신앙이 생기고. 아침에 이렇게 오는데 딸 둘 데리고 나랑 오는데 이 권사님들이에요. 보니까 여기 막 둘이 막 얘기하고 있어요. 뭔 얘기를 하고 있냐. 맞는 말인데 틀린 말인데 뭐냐면은 헌금은 2,000원, 3,000원 우리랑 똑같더라고 주제가. 2,000원, 3,000원 하는데 헌금을 안 하면서 커피를 마시고 있다. 커피가 뭐 3,000원, 4,000원인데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. 그리고 우리 딸이 듣고 마셔서 뭐한가 같은데 나는 이제 그냥 알아듣죠. 뭐 말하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그랬죠. 그것도 맞긴 한데 예, 믿음이 안 생겨서. 그리고 뭐냐면은 하나님의 응답을 받아봐야 되는데 이걸 안 받아봤어요. 뭐가 맞냐면은 헌금을 해야 된다. 맞는데 돈이 없는데 어떻게 헌금하냐 이렇게 나오잖아요. 그러면은 이게 헌금 생활도 하고 그 다음에 뭘 해야 되냐면은 이걸 해야 되거든요. 일을 해야 되는데 돈을 벌려면 일을 해야 되잖아요. 그러면 이제 직업 설정할 때가 이제 문제가 돼요. 보통 보면은 직업 설정 보면은 이게 하나님께서 이 시대에 필요한 일들이 있잖아요. 필요한 일. 지금은 이제 제일 많이 유망한 일들이 뭐냐라는 거예요. 요즘 앞으로 시대에 유망한 일. 그건 하나님이 시대 흐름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, 그러니까 저희보다 더 윗세대는요, 제일 옛날에 인기학과가 광업과예요. 광업과. 뭐 하는 애냐면 석탄 이런 거 캐는 이런 거 있단 말이에요. 이제 그 다음에 또 유망한 업종도 있잖아요, 보면. 그리고 이제 김목사님도 일하는 가운데 한양대 나온 사람이 있는데, 내가 한양대 나온 게 하필이면 건축가를 선택해가지고 힘들어 죽겠다는 거예요. <laughs> 그때 전작가를 선택했으면 인생이 달라졌을 텐데 막 이렇게 <laughs> 얘기를 하는 거예요, 보면은. 그거 웃긴다고 막 나한테 얘기하는 거예요. 뭐냐면요, 이게 사회에 필요한 일을 해야 되거든요. 필요한 일. 이거와 경제와 많이 관계되어 있다. 이거를 제대로 못 잡으면은 이게 경제를 많이 벌 수가 없어요. 이제 여자들이 이제 돈을 좀 할 수 있는 일이 있잖아요. 여자들이 할 수. 근데 제일 동네 돌아다니면 제일 많은 게 미용실. 미용실 제일 많이 하는 게, 그래도 머리 깎고 하는 거 하루에 2, 30만 원 벌면은, 하면은 웬만한 대기업 월급은 나오니까, 그거 괜찮다. 그 대신 좀 힘들긴 하죠. 예, 들어. 그래서 오전에 하면 뭐 싸게 해주고 이런 거 하잖아요. 이게 뭐냐면 사람 머리 안 자를 수는 없으니까 뭐 그런 거죠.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이 일을 열심히 안 해서 그러는 게 아니라 이 시대에 필요한 그 직업에 따라는 이거 하는 거 있잖아요. 이게 맞아야 되거든요, 보면은. 그러니까 이거를 잘못 잡으면은 참 일하기 힘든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아까도 우리 그 영숙이 보고, 야, 네가 자동차학과를 갈 수 있고 건축학과도 갈 수 있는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자본주의에서는 무조건 사장하는 게 돈 많이 벌어요. 그리고 일을 시키는 거. 그러니까 네가 뭔 기능을 하든지 간에 처음부터 꿈을 사장으로 마인드를 잡고 이렇게 일을 하는 거야. 근데 우리 성도들한테 이걸 아무리 설명해도 성도들이 힘들더라고. 그러면서 이제 얘한테 얘기하는 거야. 네가 무슨 과를 갈지 네가 뭘 할지 모르겠는데 무조건 네가 사장으로 가는 거야. 그래서 건축을 하려면 인테리어 사장을 하든지 밑에 직원 몇 명 들이고 그걸 하든지 그거 할 동안 10년, 20년 동안은 열심히 기술 배워요. 그때는 월급이 작아. 그래서 다닐 때 일을 많이 할 수 있는 데로 가야 돼요. 예를 들면 이제 뭐 나도 이제 유튜브 같은 거 보면 포크레인을 배운다. 그거 배우려면 무조건 일 제일 많은 데 가라는 거야. 포크레인을 제일 많이 자꾸 일할 수 있는. 거기서 기술을 배워가지고 내가 차리면은 거기서 인맥도 만들어주고 다 한다는 거예요. 그거 맞거든요, 보면은. 그러니까 이거를 잘 못 잡아서 그 경제가 많이 어려운 거예요. 그러니까 뭐냐면 이게 힘들죠. 그래서 직원으로 계속 있으면요, 직원 아무리 월급 많이 줘도 400 받기가 정말 힘들어요. 300 넘기기도 되게 힘들고. 그렇다니까요. 그거는 그 일은 뭐냐면 다른 직원이 오면 누구든지 이렇게 할 수 있는 대치 일들이란 말이에요. 그러면은 그게 저게 안 돌아가요. 그러니까 뭐냐면은 제가 얘기하고 싶은 부분은 이게 뭐 일 얘기하는 부분인데, 사람들이 이 부모들이 이 유대인들 때문에 많은 이방인들이 예수를 못 믿게 됐거든요. 그러니까 아니 이거를 하고 하나님 이방인에게 돌려주는 거예요. 그래서 성도들이 제일 많이 힘든 부분이 이건 거예요. 경제 부분인데, 이 경제 부분을 이거를 다시 틀을 한번 다시 생각을 많이 해봐야 된다. 왜냐면은 이게 내가 이 직장을 다니면서 그래서 뻔하잖아. 이 직장 다녀서 처음에 물어보는 이 직장 다녀서 최고 월급 많이 오르면 어디까지 올라요? 박미 권사님하고 비슷해요. 남편이 저 LG 뭐 저거 그 센터 같은 데서 일할 때 그거 얼마 제일 많이 이거 월급 다 올랐다. 빨리 딴 거 올라타야 된다. 다른 거 갈아타야 된다. 할 수 있는 게 뭐냐? 찾아봐라. 송사님 만나가지고 해가지고 이거 아무리 월급 받아도 올릴 수 없다. 결국 내 가게 해야 그때야 좀 하지. 그러니까 이게 그러면 내가 이제 거기에 대한 꿈과 비전이 있으면은 지금의 조금 어려운 부분을 인내하고 준비할 수 있다고. 근데 우리가 이런 경우 있잖아요. 그럼 다 경제적으로 부하냐? 나는 그냥 직장 편하게 다니기 했어요. 난 사업하는데 머리 아픈데. 그러면은 그것도 내가 인정을 한다니까요. 그럼 그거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자녀 교육에 굉장히 시간을 많이 내야 돼요. 난 많이 벌라 그러면 안 해요. 같이 둘이 보면 맞벌이 하면 되니까. 그 대신 뭐냐면은 자녀가 교육하는 데 있어가지고 교육의 믿음의 교육이랑 그리고 또 하나는 인격, 인성, 거기다가 또 얘네들한테 이걸 가르치는 거야. 아빠는 직장 다니고 했지만 너는 이렇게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. 그래서 제가 우리 집에서도 애들한테 그래요. 아빠는 경제랑 관계없는 사람이니까 교회가 이제 뭐 커지지 않는 이상은 관계 없으니까 니네는 이게 전문성 가진 직업을 골라라. 전문성 가진. 전문성 가진 거 가지려면은 공부를 좀 해야 되고 이제 인도 받아야 된다. 그래서 뭐 저한테는 이 부분은 잘 버티는 거고, 그런데 여기에 스트레스를 받는 게 아니라 이 스트레스 받는 거를 거기서 내가 돈이 없어서 뭘 못한다 하지 말고 없는 가운데 할 수 있는 이거로 전환하는 거예요, 보면. 근데 사람들은 뭐냐면은 이게 나 이거 일도 힘들고 경제적으로 부유하게 돼. 아니 버는 게 뻔한데 거기서 뭐 더 많이 쓰고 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. 거기서 스트레스 너무 받지 말고 여기 이 부분에 할 수 있는 부분에 이거를 인도받는. 근데 너무 좋은 거는 뭐냐면 제가 이제 경험 봐서도 알겠지만 하지만 내 교육에 대한 부분은 거의 초등학교 저학년 때 다 끝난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오히려 저 같은 경우는 웬만하면은 그냥 돈 적게 벌어도 되니까 초등학교 저학년 때까지는 애들을 집중하시면 좋겠다. 애들을 책 읽어주고 같이 정서도 만들고 같이, 아니 그 종이 색종이 가지고도 애랑 어마무시한 거 할 수 있고요. 책 몇 권을, 그리고 책 같은 거 많이 못 사니까 우리 중국어 가서 중국어 사는데 얼마 안 들어요. 회식 몇 번 안 하면 엄청 사온단 말이에요. 그것도 많이 읽을 필요도 없어. 무슨 말이냐? 책을 많이 사줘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다고. 이거를 거의 외울 정도로 많이 읽어주는 거예요. 그 한 권을 20, 30권을 읽잖아요. 애들이 다 외워. 페이지까지. 그러니까 다 외운다. 그러면서 뭐 하냐면은 두뇌 발달이 자꾸 된다. 그러면서 뭐 하냐면은 시대에 앞으로 이 시대가 하나님께서 어떻게 흘러갈 거냐. 경제나 이런 게 어디로 흘러갈 거냐. 그리고 네가 거기 따르는 전문성. 그리고 결국 이거 가지고 우리는 전도 선교하는 이 축복을 누리는 것이다. 그래서 이 유대인들이 더 받으려고 한다는 그거 있는데 우리가 받은 구원은 엄청 큰 거예요. 천국 가는 건 엄청 큰 거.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꾸 뭐냐면은 불신앙에 빠지면 안 돼요.
자녀들한테 한계가 없는데 자녀들은 하나님이 어떻게 열어가실지 모르는데 우리가 이렇게 스트레스 받고 짜증나 있고 이러면은 뭐 아이들한테 이거를 못 전달해요. 말씀의 비밀. 그리고 애들한테 이 달란트를 못 찾아줘. 또 여러분들 많이 착각하는 것 중에 이 달란트 얘기를 좀 해보면은, 목사님 우리 애는요 음악에 소질이 있는 것 같아요. 네, 취미로 하세요. 우리 애는요 뭐가 이렇게 뭐 이렇게 이런 게 뭐라냐면은 뭐 예를 들면은 우리 애는 춤에 대한 그거, 네, 춤춰서 <laughs> 돈 벌기 힘들어요. 직업은 시대에 맞는 거 해야 돼요. 그리고 그거는 취미로 하세요. 그러니까 자꾸 뭐냐면은 애들한테 교육할 때 있어가지고 뭘 자꾸 얘기하냐면은 달란트 맞는 걸 해야 된다는 생각을 많이 하는데 그거 <laughs> 도움 안 돼요. 그거 도움 별로 안 돼요. 달란트에서 하는 거 뭐 몇 가지 안 되고 별로 안 돼요. 저도 뭐 축구 좋아하는데 축구 선수 안 되잖아요. 몸이 안 되는 생겼는데 축구 선수를 해요. 그러니까 달리기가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최고 잘 때 14초 뛰는 거. 한 12초 뛰어야 되거든요. 그거를. 뭐 안 되는 몸 가지고 뭐 내가 그거를 하려고 취미로 하면 되지. 뭐 취미랑 직업은 약간 이게 꼭 맞는 경우는 굉장히 좋겠는데 맞는 경우 잘 없어요. 그래서 시대 유망한 거 하는 게 경제적으로 유익하고 저거 되죠. 그 전통적인 것들이 있고 또 저거 한 부분. 그래서 그거를 좀 생각하면서 인도받는 게 굉장히 좋죠. 왜 이 얘기를 하냐? 자녀 교육에 관심 많으니까. 그래서 일단은 이 아이들한테 이거 하면서 이 독서도 같이 해주면서 많이 해줘야 되는 게 성교육, 그리고 세상 교육, 그리고 뭐 이런 교육 같은 거 같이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아이들과 시간을 보내고 또 믿음 같은 경우도 성경동화 같은 거 있잖아요. 그 부모님들 읽으면 좋아요. 읽고 같이 설명해주고. 그 내용이 있으면은 그거 가지고 성경을 다시 찾아보고 그걸 가지고 다시 설명해주고. 그래서 우리가 돈 안 들이고도 할 수 있는 거 많다고요. 그리고 지금 당장 돈으로 내게 응답 오는 거 없어도 미래 꿈과 비전을 위해서 준비하는 거 있으면은 그거는 오게 돼 있다. 그래서 내가 뭘 준비해야 되냐, 뭘 인도받아야 되냐, 이거를 한번 인도받아야 될 시간표들이 돼요. 성도들이. 40, 50대 되면 제2의 인생을 한번 살아야 된단 말이에요. 틀에 박힌 그거 하지 말고 어쩔 수 없이 뭐 하고 이런 거 말고 한번 내가 인생 전체를 봤을 때, 또 미래적으로 봤을 때 소망이 없으면은 그거를 한번 꿈꿔야죠.
저는 성도들한테도 만약에 뭐 한다 그러면은 제발 제발 불신자 너무 말 듣고 세상 말 듣지 말고 한번 내가 내 나이 때 뭐 할 수 있는 또 인도 받을 수 있는 거. 그리고 후대들 놓고도 얘네들이 과연 10년 후에 20년 후에 30년 후에 얘네들이 할 수 있는 게 뭘까? 그리고 자꾸 이게 미래 생각하잖아요. 현실이 그렇게 많이 안 보여요. 현실에 대해서 막 그렇게 막 낙심하고, 아이고 저 사람 온 좋은 거 이거. 내가 우리 그 저거 가니까 그 뭐야 저 공개수업 갔잖아요. 우리 애들이 제일 꼬질꼬질한 것 같아. 물어봤어 애들한테. 야 너는 왜 꼬질꼬질해? 그러니까 말이 과간이라. 대충 입고 가야 된다. <laughs> 왜? 그러니까. 근데 신경 쓸 필요가 없지 그러더라고요. 아, 내가 너무 심하게 했나? <laughs> 생각이 들어요. 뭐냐면 수업은 잘 듣더라고요. 메시지 뭐 더 집중하는 건 잘 되더라고요. 그냥 뭐 보니까 뭐 아름답고 이러지는 <laughs> 않던데 보면은 그거 뭐 인정받고 다니긴 하던데 음악 관심 있는 게 이제 그거고. 그 둘째 보니까 뒤에 책이 이렇게 도서 빌린 책 쭉 있더라고요. 아, 보니까 아, 그래 됐구나. 제일 많이 읽었던데 그 두 번째 거 봤어요. 아, 더블 스카, 더블 스카 정도 돼야지. 그러니까 뭐냐면은 습관으로 계속 빌리게 읽게 한 거죠. 그러면서 하고 싶은 부분이 그건 거예요. 나중에 이제 성경을 제대로 읽을 수 있다. 성경을 읽어야 영적인 그 감각이 있습니다. 그리고 또 하나는 자기가 전문성 가지고 싶으면 언제든지 공부할 수 있다. 내가 이거 해야겠다 그러면 언제든지 자격증이나 뭐 대학이나 선택할 수 있는 거, 그거 할 수 있도록. 그러면 뭐냐면 두 개 하면 됐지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. 여러분, 우리 후대들을 위해서 우리가 선민사상 갖는 이유는요, 내가 응답받을 자신이 없으면은 먼저 온 거 가지고 힘쓰고 그래요. 보면 내가 이 교회를 얼마나 오래 다녔는데 그거는 내가 지금 응답을 못 받고 있다는 말이에요. 기득권, 아니 기득권 필요가 없다니까요. 응답받고 축복받고 있으면은 늦게 온 사람들한테 간증거리가 되지. 증인으로 되어서 이 축복을 누리는 우리 교사들 또 후대들 키우는 응답을 누리고 기도합니다. 하나님 감사합니다. 우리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 기능과 또 하나님 우리 후대의 교육, 하나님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를 입을 수 있게 하여 주시고, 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 교회 살리고 또 현장 살리고 또 후대들 살리는 증인들로 인도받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. 우리 현실에 빠져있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 미래에 또 하나님 비전과 꿈을 품게 하여 주시고, 또 우리가 먼저 온 된 자들로서 하나님 후에 오는 많은 신자들에게 또 믿음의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 믿음의 역사를 간증할 수 있는 그냥 교사들, 부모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